네, 온라인 예배도 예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 예배는 어떤 사람이 드립니까? 현장 예배 드릴 수 없어서 선택해서 드리는 예배가 온라인 예배죠. 그런데 온라인 예배가 아닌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면 그게 예배일까요? 예배가 무엇입니까? 나의 모든 가치가 하나님께 있다. 자꾸 예배를 하나의 의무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에 대해서 해답을 찾지 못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예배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으셨습니다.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 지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. 그런데 이 예배를, 예배를 왜 하나님이 받으시기 원하십니까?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갈 때 우리 마음이 세상의 그 어떤 여행지를 갔다 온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벅차오른 감동과 감격과 은혜로 충만해지거든요. 여러분, 여행을 왜 가려고 합니까? 우리가 일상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면서 와 하기 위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. 한번 여행이라는 건 와 하고 감격하기 위해서 간다. 근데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을 보고 와 할 때도 그렇게 감격을 하는데, 아름다우신 하나님, 그 아름다운 자연을 지으신 하나님 얼마나 더 아름다우시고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실까요? 그 거룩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게 예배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그 예배로 초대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이 예배가 너무 좋아서 여행을 안 가요. 그런데 우리의 예배, 예배를 빠지고 여행을 가고자 하는 동기가 무엇인가? 그 동기를 먼저 살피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예배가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그걸 다 아는데도 어떻게 때로는 우리의 욕구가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자연에 좀 멀리 가서 여행하고 싶은 욕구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전혀 주일 외에는 전혀 쉴 수가 없다. 그런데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에 가서 하나님을 온라인 예배로 할 때 전심으로 예배한다면 하나님 이걸 탓하실까? 글쎄요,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김남준 목사님이 쓴 그 주일 성수라는 책에서 보면 그런 게 반복하다 보면 우선순위가 이미 바뀌어져 있어서 온라인 예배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예배가 아닌 경우로 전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사실 요즘 시대에는 정말 시간을 내서 어떤 때 휴가나 그럴 때 일 년에 분명히 여행 갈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 않을까. 정말 그렇지 않고 부득불 그런 사람이 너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이 온라인 예배 드렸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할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러나 내 마음에 어떤 것이 더, 더 내 마음에 가득 차 있고 우선순위인가? 정말 나는 예배에 대해서 알고 있고 예배할 때 감격과 기쁨 가운데 나가고 있는가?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